이런 감성 오랜만이군. 으이씨, 개초라. 안녕하세요, 잇섭입니다. 오늘은 겨울철에 많이 쓰는 아이템이다. 제가 요것을 진짜 진짜 구입하고 싶어서 약간 감성템 같은 가습기를 하나 구입해 왔습니다. 어, 얘는 이제 새롭게 출시한 제품인데 샤오미에서 나온 레인포레스트라는 가습기예요. 저도 다른 데는 크게 사용하지 않다가 겨울철에는 가습기를 좀 많이 사용하거든요. 그래서 작년에는 저희 사무실에 발뮤다를 구입해서 쓰곤 했었는데 사실 걔는 추천할 정도는 아니에요. 왜냐면 갬성에 비해 가격이 너무 비쌌기 때문이죠. 그 후에 제 눈에 들어온 제품, 엘지의 시그니처 가습기라는 제품이 있는데 그게 자세히 보면 빗방울이 떨어지는 것처럼 가습기가 동작되어서 되게 뭔가 감성적인 그런 아이템이거든요. 하지만 그 또한 백만 원이 넘어가는 굉장히 비싼 가격이기 때문에 그냥 포기했는데, 야, 어떻게 이러한 좀 감성적인 아이템을 만들 수 있을까 고민한 끝에 나온 제품이지, 발뮤다와 lg 시그니처 가습기를 약간 합친 제품이 새롭게 출시되어서 이번에 새롭게 구입했어요. 요 녀석이고요. 레인포레스트라는 제품, 뭐 말 그대로 rainforest, 숲에서 비가 오는 그런 뭐 제품이라는 뜻이겠죠. 그리고 재밌는 게 여기 보면 이런 게 또 잘하긴 해요. 보통 보면 이제 삼성은 삼성 스마트싱스만 연결되고 엘지는 엘지 싱큐만 연결되고 하는데 얘는 오케이 구글, 알렉사, 애플 홈킷 모두 다 연결 설정 가능하도록 만들어져 있었습니다. 구입한 가격은 십사만 원. 뭐 샤오미 치고는 좀 비싼 가격이죠. 음. 짜짜잔. 오, 샤오미 그 무슨 선풍기 뜯을 때랑 비슷한 느낌도 난다. 뭐야? 와, 매뉴얼이 왜 이렇게 두꺼워? 이것도 글로벌 버전이라 해서 구입했거든요. 근데 어, <laughs> 한국어는 따로 적혀있지 않네. 이건 뭐야? 아, 근데 샤오미라면 이것도 C타입이나 이런 걸로 충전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냥 얘는 기역자로 된 어댑터가 따로 있고요. 근데 샤오미답게 퀄리티가 좋진 않은데? 그냥 스마트미라고 적혀있거든요. 글자도 삐뚤빼뚤하게 되어 있어갖고 아이씨, 생각보다 샤오미의 퀄리티가 아닌데? 그리고 어? 근데 뭐야? 매뉴얼에는 한국어 없는데 여기는 또 한국어 적혀있네? 뭔데? 예, 아무튼 이렇게 되어 있고요. 내가 지금 여기 보면 스마트미라고 적혀 있는 걸 보면 완전히 샤오미에서 나온 제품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보통 샤오미나 미 로고가 붙어있는 제품들의 퀄리티는 대체로 높은 편인데 얘는 이제 스마트미로 나온 뭐 샤오미 생태계의 제품이기 때문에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진 않는다. 근데 또 완전 저가형, 막 큐텐이나 여러가지 이제 해외 직구를 보면 그냥 샤오미 이름만 붙여서 파는 제품들 있잖아요. 그러한 것보단 퀄리티가 훨씬 더 좋아요. 이거 뭐야? 오, 필터.
있고 요 그냥 올려놓으면 되고, 전원 어댑터는 뒤쪽에 여기 있는데 오, 요거는 얘가 좀 감성적인 아이템이라고 하기에는 좀 아쉽긴 하다. 원래 이런 건 바닥에 있어야 또 제맛이죠. 그리고 제가 가습기를 여러 개 구입해보니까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제품에 대한 성능도 중요하지만 얼마나 더 편하게 청소를 할 수 있냐거든요. 지금 보기에는 이게 쉽게 떨어지기도 하고 뭐 요것에 대한 필터도 뭐 쉽게 분리가 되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은 없지 않을까 싶은데 뭐 이것도 또 사용해봐야 알겠죠. 피디님께서 조금 아프신 바람에 조금 더 오래 사용을 한번 해보고 돌아왔습니다. <laughs> 결론적으로 이야기해서 진짜 이게 처음에 켜고 물을 붓고 하는 과정들을 모두 통틀어서 진짜 감성이 쩌는 제품이에요. 솔직히 말해 이것은 엘지에 있는 시그니처 가습 공기청정기 그리고 발뮤다 가습기의 카피에서 장점을 섞은 제품인데 그거를 되게 감성적으로 잘 만들었더랄까요? 자, 물을 넣는 과정부터 한번 봅시다. 발뮤다처럼 주전자에 물을 받아서 위쪽에 물을 흘러보내는 방식으로 물을 공급하게 됩니다. 그럼 물이 자연스럽게 아래쪽으로 떨어지면서 아래쪽에 물탱크에 물을 공급하는 방식으로 넣을 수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전원을 켜잖아요. 딱 켜면 봐, 봐. 마치 집안 한 공간에 씨지를 만들어 놓은 듯이 비가 이렇게 싹 오는 듯한 그 감성. 요거 하나 켜놓으면 집안에 있는 분위기, 감성이 폭발하는 거야. 원리는 간단했습니다. 밑에 물이 공급되게 된다면 아래쪽에 있는 펌프로 물을 끌어올리게 되고, 그 다음 위쪽으로 올라와서 날개로 흩뿌려서 바람은 위쪽으로 배출되고 물은 벽에 닿으면서 밑으로 흘러서 다시 위쪽으로 올라가서 반복하는 그러한 구조로 되어 있는 것이죠. 가습 방식은 다른 자연기화식이랑 동일하지만 물을 중간에 보여주면서 감성적인 인테리어 소품처럼 만들어주는 녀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 책상 위에 두니 이 감성을 제대로 살리지 못할 것 같아서 지금은 홈브루 옆에 이동을 했고, 이름도 포레스트, 숲에 대한 느낌을 주기 위해 인조식물을 두 개 갖다 놓으니까 조금 더 감성이 지금 충만해진 상태입니다. 그리고 재밌게 이웃집 토토로의 상징이 요 우산 쓰고 있는 그 귀여운 캐릭터 있잖아요. 그것을 하나 사서 양면 테이프로 중간에 붙여놓으니까 진짜 인테리어 감성은 죽여 죽여. 흔히 말해 우리가 이제 캠핑 갔을 때 불을 보고 있으면 불멍이라고 하잖아요. 얘는 집에서 물멍 쌉 가능. 그래서 어 얘를 그냥 한번 처음에 틀어놓고 얘 가까이 가서 한번 보잖아요. 그러면 그냥 가만히 이 물 떨어지는 걸 보고 있게 돼. 어쩌면 집안에서 빗소리를 싫어하시는 분들, 그리고 빗소리 때문에 잠에서 깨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저는 집안에서 빗소리를 느낄 수 있는 이 감성이 되게 좋았어요. 그럼 이제 가습기에 대한 기능 정말 솔직히 말씀드려서 이것에 대해서는 테스트를 제대로 진행해보지 못했습니다. 비도 오고 요즘 이제 완전 겨울이 아니라서인지 저희 스튜디오는 항상 습도를 사십 도, 그것도 오십 도 이상의 이제 사이로 왔다 갔다 하기 때문에 가습기를 제대로 쓸 수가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테스트 해본 게 좀 아쉽긴 하지만 스펙상 얘는 시간당 이백 밀리리터의 가습량을 보여주기 때문에 스튜디오 같이 큰 공간에서 쓰기 부적절한 용량을 갖고 있습니다. 가격대를 생각하더라도 가습량에 대해서는 상당히 부족한 수준이죠. 그렇기 때문에 만약 가습 용도로 쓰실 분 있잖아요.
그러면 이처럼 큰 공간이 아니라 방 안에서 사용해야 될 정도의 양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가습 방식은 요즘 이제 많은 제품들이 보여주는 것처럼 자연 기화식 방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쉽게 말해 물을 자연적으로 팬을 이용해서 기화시켜서 주변에 있는 습도를 맞춰주는 기능인 것이죠. 동작 방식은 여러 가지가 있었습니다. 뒤에 전원 버튼을 클릭하고 나서 여기 보면 여기 버튼이 있는데 얘를 한번 클릭하게 되면 자동, 수면 모드, 최대 습도 모드 이런 식으로 작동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은 이제 최대 습도 모드이기 때문에 물방울이 아주 빠르게 돌면서 지금은 빗소리가 더 많이 들릴걸요? 조금 단점이라면 기기에서 컨트롤 할 수 있는 것과 앱에서 컨트롤 할 수 있는 것과 좀 다르게 구성이 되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홈킷에 들어가게 되면 현재 제 가습기에 대한 정보가 나오게 되고, 애플 홈킷에서는 그냥 전원 버튼을 끄거나 켜는 방식으로 할 수 있고, 습도에 대한 정도를 이런 식으로 위아래로 조절하면서 컨트롤할 수 있게 되어 있더라고요. 만약 여기서도 한 단계 더 들어가서 애플 홈킷에서 조절을 하게 된다면 조금 더 다양한 것을 설정해 줄 수 있었습니다. 현재 이 주변에 대한 습도를 여기서 지금 사십이 퍼센트라고 보여주고 있고, 물에 대한 높이, 그러니까 여기에 들어있는 물 잔량을 보여주는 거죠. 그리고 환풍기에 대한 속도, 위쪽에 있는 팬을 얼마나 빨리 돌릴 것인가에 대해서도 컨트롤 해줄 수 있고, 애플 홈킷에서 기본적으로 제공하는 자동화를 통해 여러 가지를 컨트롤 해줄 수 있는 방식으로 되어 있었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라면 애플 홈킷에서만 사용하기에는 기능 제한이 조금 있기는 했어요. 스마트미라는 앱을 통해 들어가면 여기서는 조금 더 이제 컨트롤 할 수 있는 게 좀 많아요. 이제 뭐 잠, 자동, 수동기어 이런 식으로 할 수 있고, 제가 좋았던 건 밑에 있는 이제 청결하다라는 모드가 있잖아요. 요게 자동으로 청소를 해주는 모드인데 요것은 애플 홈킷에는 들어가 있지 않고 스마트미 앱을 써야만 요것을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은 좀 아쉽긴 했습니다. 애플 홈킷에서 모두 가능하면 굳이 스마트미 앱을 쓰지 않아도 되니까요. 물에 대한 공급은 앱에서 퍼센트로 물에 대한 잔량을 확인할 수도 있고, 위쪽 디스플레이를 보게 된다면 네 구역으로 나눠서 어느 정도 차 있는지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어찌 보면 여기서도 조금 아쉬운 점이 있기는 했어요. 발뮤다 가습기를 사용하고 있는데 얘는 물을 공급하게 된다면 거의 즉시 팬에 대한 구동을 멈추고 빠르게 반응하는 반면, 얘는 위쪽에 물을 흘러내리더라도 이것이 반응해서 멈추는 데까지 시간이 <laughs> 좀 걸리긴 하더라고요. 근데 또 특이한 게 뭔지 알아요? 안전을 위해 만약 급수통을 분리했을 때 봐요. 이때는 반응 속도가 굉장히 빠른데 물을 넣을 때 반응 속도는 좀 느리다. 또 아쉬운 건 위쪽 디스플레이를 통해 물을 급수하게 되는데 위쪽에 코팅이 약해서인지 좀 오랫동안 물을 흘러보내게 된다면 여기에 물이 고이거나 물때가 생기는 게 조금 단점이긴 했습니다. 그래서 주기적으로 좀 깨끗하게 보여주기 위해서는 주기적으로 닦아줘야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이제 위쪽에 물때가 생기는 게 보기 좋지 않아서 그냥 얘를 빼서 밑에 있는 급수통만 들고 와서 물을 공급하면 되지 않냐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실제로 써보니까 이제 이렇게 하기도 좀 어려운 게 뭐냐면, 아까 봤다시피 만약 얘를 빼잖아요. 그럼 위쪽에서 물이 떨어지기 때문에 또 테이블 위에 물이 고이는 것도 청소하는 게 조금 귀찮더라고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위쪽에서 물을 부어서 급수하는 방식으로 사용하고 있어요. 또 조금 특이한 점이 있기도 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위쪽에서는 팬이 항상 돌아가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안쪽으로 먼지가 들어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얘를 청소하면서 보니까 급수통을 열었을 때 아래쪽에 물이 고여있게 된다면 중간에 있는 필터에서 나오는 이물질이 좀 보이긴 했습니다. 그리고 가습기를 구입할 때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무엇보다 청소가 쉬워야 한다는 것. 청소 방법은 일단 얘 같은 경우 총 삼 단계로 분리해서 청소를 할 수 있었어요. 지금 위쪽에 이러한 통으로 분리할 수 있고요. 그리고 위에 여기 필터와 펌프가 있는 부분 여기도 할 수 있고, 여기서도 한 번 더 분리할 수 있고, 네, 이제 밑에 있는 급수통 이처럼 분리해서 청소할 수 있었거든요. 여기 중앙에 있는 필터는 얘는 부유 필터라고 해서 이제 만져보면 필터라기보다는 딱딱한 스펀지로 되어 있는 플라스틱 망처럼 되어 있는데, 얘는 설명서에서 보기로는 그냥 물로 세척해서 쓰면 된다고 해요. 근데 이러한 필터류들은 오랫동안 썼을 때 새 것으로 교체하고 싶기는 한데 아직까지는 한국에서 이거를 뭐 정식 수입해서 파는 게 아니다 보니까 필터를 구하기 힘들다는 점도 어쩌면 단점이랄까요? 아까 말했다시피 앱에서도 세척 모드가 따로 존재했습니다. 예를 들어 급수통에 물과 구연산을 넣고 나서 세척 모드를 하게 된다면 자동으로 세척하는 모드가 실행되고, 모두 끝나게 된다면 새로 물을 교체하라는 알림이 뜨더라고요. 나머지 이러한 펌프류들도 조금 걱정이 되긴 한데 아직까지는 제가 물 세척을 해도 크게 뭐 이상이 없는 것 같았고, 위쪽에 팬이 있는 부분 여기는 살짝 청소하기가 어려울 것 같거든요. 지금까지는 손으로 모두 이제 닦아주면서 청소를 했거든요. 근데 실제로 청소를 해보니까 다른 거는 다 청소가 괜찮은데 여기 상단부 안쪽에 있는 팬 쪽 그리고 펌프 쪽을 청소하는 게 가장 좀 어렵기는 했습니다. 조립은 쉬워요. 그냥 여기 위에 올려두고 요 필터만 꽂고 그리고 얘를 꽂아주면 음, 뭐 끝나니까. 하지만 실제로 얘를 사용하면서 초반에는 만족감이 되게 좋았다가 쓰면 쓸수록 만족감이 좀 떨어졌고, 사실상 제가 이 제품에 대해서 감성이 진짜 좋고 인테리어 소품으로도 진짜 강추를 하고 싶지만 오래 사용하면 사용할수록 이것 하나 때문에 좀 비추를 하고 싶기는 했어요. 이유라면 지금처럼 구동을 했을 때 초반에는 되게 감성 있게 물방울이 떨어지는 진짜 비가 오는 것 같은 느낌을 주면서 이 감성을 자극하지만 일주일 이상 사용하게 된다면 물이 맺히지 않고 그냥 물이 흘러내려버리는 현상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테스트 해보니 한 오 일에서 칠 일 정도 연속으로 틀어놓잖아요. 그러면 물방울이 맺혀서 떨어지는 게 아니라 그냥 친수 성향으로 쭉 흘러내리는 듯하게 되기 때문에 그때는 감성이 사라져서 내가 이거를 왜 사야 되지? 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물론 청소를 할 때 한번 안쪽을 닦아주면 다시 돌아오기는 하지만 이것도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이러한 이제 물방울 맺힘을 보기 위해서 닦아주는 주기가 더 짧아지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저도 이 감성을 즐기기 위해서 그 자동차 유리에서 발수 코팅을 우리가 하잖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발수 코팅을 해볼까 생각을 했었는데 또 그 발수 코팅제는 친환경이 아니기 때문에 몸에 해로워서 가습기에 쓰기에는 어렵기 때문에 또 쓸 수 없다는 점. 결국 저는 기능이나 다른 것을 모두 다 제쳐주더라도 물멍을 할 수 있는 그 빗소리, 물방울이 떨어지는 이 효과를 보기 위해서 주기적으로 꾸준히 관리를 해줘야 된다는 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봐요, 지금 영상을 촬영하면서도 제가 몇 번 이제 뺐다 끼웠다 하니까 벌써 물이 그냥 흘러내리지. 이게 가장 큰 단점이라고 생각해요. 그나마 닦아서 이게 해결되는 문제라면 괜찮은데, 만약 두세 달 쓰고 완전 닦아도 안 될 정도로 친수 성향이 되어서 그냥 흘러내리잖아요. 그럼 진짜 얘를 더더욱 살 이유가 없는 거지. 그리고 또 아쉬운 점은 이제 물이 보여지는 영역이 조금 작다는 점이에요. 비율로 따지자면 전체 높이에서 한 사분의 일 정도 물이 떨어지는 영역만 이제 투명하게 되어 있거든요. 차라리 이게 위쪽에 있으면 더 보기 좋았을 것 같기는 한데, 구조상 팬이 위쪽에 있어야 하다 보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아, 또 그것도 있었다. 만약 진짜 이 흔들림에 대해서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좀 피하라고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지금은 멀리서 보기는 이 제품이 크게 흔들리지 않는 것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자세히 보면 팬이 밑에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위쪽에서 돌아가다 보니까 수면 모드로 두더라도 흔들리는 모습을 보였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이 빗소리에 대해서도 소음에 민감하다면 저는 추천드리고 싶지는 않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런 거예요. 원래 가습기가 팬이 돌아가기 때문에 그 팬 소음이 있거든요. 근데 얘는 그 팬 소음을 빗방울 소리로 가려버린 거지. 그래서 팬 소음은 들리지 않고 빗방울 소리가 들리기는 한데, 만약 이것도 싫으신 분들은 좀 피해야겠죠. 아무튼 이제 제가 마지막에 이제 단점을 이야기해서 이 제품이 엄청 안 좋은 것처럼 이제 <laughs> 보이셨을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저는 만약 여기서 물방울 맺히는 것만 오랫동안 가고, 만약 여기서 무드등이 하나 추가되면 감성이 더 추가되어서 이 두 가지만 있으면 진짜 강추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 이제 스마트미 있잖아요. 요거는 제가 샤오미나 이제 중국 직구한 제품들에서 자주 이야기를 했던 건데, 참고로 스마트미는 샤오미 브랜드가 아니에요. 스마트미는 제가 예전에도 한번 소개했던 무선 선풍기 소개했을 때 그것과 같은 사실상 샤오미 협력 파트너 관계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이며, 결론적으로 이야기하자면 얘는 진짜 감성용 아이템으로 구입하는 제품이라고 생각합니다. 관리를 잘 안 해주게 된다면 물이 그냥 흘러내리기 때문에 조금 귀찮아도 이러한 것을 관리할 수 있다면 인테리어 소품으로는 되게 만족스러운 제품인 것 같은 생각이 들긴 하는데, 가습기에 대한 기능적인 부분이나 가성비 그리고 관리함에 대해서 귀찮아 하시는 분들은 비추하고 싶어요. 저는 얘를 처음에 쓰면서 그 생각했거든요. 진짜 감성도 쩔기 때문에 만약 무드등만 하나 추가된다면 이 세대에서 진짜 엄청 팔릴 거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쓰다 보니까 이렇게 물이 그냥 흘러내리는 것 때문에 좀 이게 많이 아쉽다. 얘는 이것만 보고 사는 제품인데 말이에요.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다시 원래대로 돌아와. 아, 얘는 한 1시간만 켜놓으면 다시 물이 친수성향 돼갖고 퐁퐁으로 돌아올라? 아, 제발.